행사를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강남역 일대에서 모금 중인 연예인분들 혹은 길벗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무대 쪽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매년 5월과 12월 두 번, 올해부터는 이곳 강남역에서 JTS 거리모금 캠페인을 주관하는 JTS는 UN 경제사회이사회 특별협의 지위를 획득한 국제구호단체입니다. 기아와 질병 그리고 문맹으로 고통받는 국내의 이웃들을 직접 찾아가 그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돕고 있습니다.
전 세계 열악한 환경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 학교를 짓고 있는데요. 학교가 집이고 병원이고 또 좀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교육의 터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마음 하나가 더해지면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 힘이 사람의 생명까지 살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모금에 동참해주신 시민 여러분들의 마음과 정성을 담은 모금함을 들고 한 분, 두 분 모여들고 있는데요. 여전히 강남역 일대에서 모금 중인 연예인분들 혹은 길벗분들은 이제 모두 무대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여는 일이야말로 모두가 하나가 되는 길입니다. 마지막까지 웃으며 모금에 최선을 다해준 JTS 서포터스 여러분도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모금함은 그대로 무대 앞에 올려주시고요. 모금액을 한 곳으로 모으고 정리하는 작업은 무대 행사 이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잘라내야 돼.
배고픈 사람은 먹어야 합니다. 아픈 사람은 치유받아야 합니다. 아이들은 제때 배워야 합니다. 배고프고 아프고 제때 배우지 못한 아이들이 지구 곳곳에 존재하는 인류의 비극. 하지만 그 속에서 희망을 일궈내는 JTS가 있습니다.
굶주리는 지구촌 아이들이 시민 여러분들의 따뜻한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1,000원이면 굶주리는 지구촌 어린이 5명에게 한 끼 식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5,000원이면 굶주리는 지구촌 어린이 2명에게 문구류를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10,000원이면 굶주리는 지구촌 저체중아 1명에게 한 달 동안 분유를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굶주리는 지구촌 아이들의 엄마가 되어주십시오.
네, JTS 정기 후원인이 되어주십시오. 무대 앞 JTS 홍보부스에서 배우 한지민 씨와 한정현 씨가 정기 후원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정기 후원을 하실 분은 부스에 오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만큼은 커피 한 잔 그리고 담배 한 갑 살 돈으로 굶주리는 지구촌 아이들에게 분유를 보내주십시오. 아픈 아이들에게 약을 보내주십시오.
시민 여러분들이 기부하시는 1,000원이, 5,000원이, 그리고 10,000원이 굶주리는 지구촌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이 됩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굶주리는 지구촌 아이들의 엄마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만큼은 커피 한 잔, 담배 한 갑 살 돈으로 굶주리는 지구촌 어린이들에게 분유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픈 아이들에게 약을 보내주십시오.
시민 여러분들께서 기부해 주시는 1,000원이, 5,000원이, 그리고 10,000원이 굶주리는 지구촌 아이들에겐 꿈과 희망이 됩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굶주리는 지구촌 아이들의 엄마가 되어 주십시오.
자, 한 시간 거리 모금이 진행되는 동안 이곳 무대에서는 계속 멋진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강남역 거리로 직접 모금에 나선 연예인분들 외에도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를 응원하러 오신 분들이죠.
아, 그렇습니다. 오늘 모금 공연에 처음 참가해 주시는 분들입니다. 하나의 목소리로 최고의 노래를 선사하는 4인조 테너 주민환, 김현우, 그리고 바리톤 김규태, 경지현으로 구성된 남성 팝페라 그룹 아임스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라이터 루빈 씨의 무대를 여러분께 큰 박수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빈 씨의 무대입니다.
루빈! 어서 오세요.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대미를 장식할 최고의 가수는 누굽니까?
네, 오프닝 무대를 열어주신 분입니다. 우리 JTS 거리 모금 때마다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재능 기부를 해주고 계시는 홍대에서 뜨거운 사랑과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계신 따스한 봄날 같은 싱그러운 목소리 싱어송라이터 임현정 씨와 플루티스트 최힘찬 씨의 무대입니다.
네.
여러분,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Ladies and gentlemen, here, big hand please.